지금은 일요일 아침 9시고요. 진천에서 스토브리그가 있어서 저희는 이렇게 일찍 참여를 하게 됐어요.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해서 오늘 첫 경기가 9시에 있거든요. 그래서 일찍 와서 아이들 이제 몸 풀고 첫 경기를 이제 하게 돼요. 어제 이제 전반 후반이 아니고 3파전으로 했는데 아주 너무너무 잘 싸워졌고, 윤지는 아침에 자고 있어서 그대로 제가 보쌈해서 데리고 왔어요. 여기 눕혀가지고 따뜻하게 지금 잠을 자고 있습니다. 저는 차에서 재우 경기를 보든지 아니면 남편이랑 교대를 해서 경기를 보든지 하려고요. 재우가 머리를 노란색으로 염색을 해서 경기할 때 찾기가 너무 쉽더라고요. 눈에 확 띄니까.
<laughs> 아니, 윤지야, 그냥 먹자. 엄마 먹어? 지금 저희 스토브리그 이제 둘째 날인데 한 번도 지지 않고 저희 진천FC가 계속 이겼어요. 근데 윤지가 너무 울어가지고 차에 데리고 가서 재울까 하다가 그럼 제가 경기를 또 못 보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핸드폰을 보여줬는데, 손을 그렇게 하지 말고 윤지 손 씻었지만 손 그래도 깨끗하지 않으니까 그냥 먹어. 그래서 여기서 보여주는데 <laughs> 살짝 이슬비가 와서 남편이 공 못 오게 이렇게 미니 축구 골대로 막아주고 우산을 씌워주고 의자 갖고 오고. 옷이 장난 아니죠. 윤지는 축구장 오면 막 부르고 계단 오르고 그래서 난리 나요.
됐다.
오! 들어갔지? 와, 마지막 멋있게 끝났다.
애들 다 엎드렸어.
왜?
갑자기 다 엎드려.
바지 뭐야?
아니, 정말
앉았어? 어디 앉았어?
여기. 오빠 아니야?
저 오빠 여기.
오빠들하고 같이 앉아서 놀았어?
아니요.
아니야.
왜? 이거.
아, 올라가면서 계단? 큰 계단?
응.
거기서 올라가면서 놀다가?
여기, 여기 해.
그래, 거기 무릎이랑 엉덩이 자 봐봐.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어? 이거 어떻게 하라는겨?
엄마.
이거 너 윤지 네가 세탁해.
아니, 엄마.
집에 가서. 아, 윤지가 세탁해. 방금 저희 스토브리그 하는데 엄청 큰 강아지, 삽살개인데 윤지보다 더 큰 강아지인데 목줄을 안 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윤지 엄청 깜짝 놀랐어. 그래서 제가 문 열고 강아지 목줄 해주셔야 된다, 여기 아이들 많아서 이렇게 얘기했더니 바로 목줄을 해주시더라고요.
엄마?
그래서 아, 이거 무슨 강아지, 새끼 강아지도 아니고 이따만한 대형견을 어떻게 이 어린이들 많은데 목줄을 안 하고 이렇게 풀어놓을 수가 있는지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제 얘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아, 정말 깜짝 놀랐어. 강아지 목줄 안 하고 막 다녀가지고. 그러다 여기 엄마들 와갖고 꽉 물으면 어떡해.
네?
목줄은 필수야. 그치, 윤지?
네? 이게 너무 좋아?
아, 멍멍이, 엄마도 멍멍이 좋은데 사람들 많을 때 목줄을 하고 다녀야지.
네?
위험해. 갑자기 강아지가 암 하고 공격하고 깨물 수 있단 말이야. 알았지?
어.
이거 재우 위해서 준비한 거거든, 여보.
아,
옛날에 우리 그 개성파 삼남매 하기 전에 내가 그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 영상 만든 거 혹시 봤어?
음, 음, 봤어.
그래서 내가 애들한테 이런 거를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그때 영상을 만들었는데 승민이는 노래 다 알아.
음, 어, 승민 다 알아.
왜냐면 승민이랑 같이 했으니까. 그때 재호는 5살이었나?
음,
6살이었나? 그때 재호는 너무 어렸지.
음.
그래서 요번에 재호한테 쉽게 그 우리나라 위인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거를 내가 집에 가져왔거든.
이거 틈틈이 어디 이동할 때마다 차에서 이렇게 읊으면은 진짜 재밌겠다.
틈틈인데 이거 이름이 톰톰이야.
아, 진짜?
<laughs> 이거 위인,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은 이렇게 이 사운드북이랑 저 놀이카드로 만든 데가 톰톰이야.
어, 음, 음. 아, 이렇게 톰톰이에서 틈틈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계속 읊어봐야 이렇게.
<laughs> 맞아. 여기 맨 처음 윤지야.
나이?
단군 할아버지. 여기 단군 할아버지.
아니.
여기 단군 할아버지. 응, 호랑이가 잉.
나라인 고조선을 세운 인물이에요.
이게 여기 뒤에 이렇게 있어.
음.
내용이.
홍익인간의 가르침을 베풀었고.
이게 1번이라는 게 그 1절에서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거야.
음.
그래서 이거 1절을 누르면 1절 위인 1절이 나오고 1절에 나오는 그 위인들이 여기 다 있어. 이걸로 이제 재우하고 하나씩 공부하면 될 것 같아.
매우?
오, 재우? 곽재우? 잠깐만. 어? 이제 한 번만 보자. 곽재우 어떤 사람인가? 조선시대 임진왜란 때 의령에서 의병을 이끌고 싸운 조선의 의병장으로 붉은 옷을 입어 홍의 장군이라고 불렸어요. 재우한테 보여줘야겠다. 여기 노래 가사도 다 있네. 그 영상 보기도 있어. QR코드 누르면.
태권도 좀?
태권도송도 있어. 우리 승민이한테 이걸 보여줘야겠어. 오, 윤지 딱 하네.
응.
윤지, 한번 해봐. 태권도 어떻게 해? 큰오빠가 태권도 선수였잖아.
이거.
오, 한번 여기서 해봐. 멋지게. 어떻게 하는 거야? 발차기.
주먹! 주먹!
이거.
응.
오.
와!
와. <laughs> 윤지 발차기 한 거야? 주먹으로 한 거야?
너무 빨라서 안 보였지?
어.
어.
이거 해.
와.
와!
<laughs>
격파! 격파, 격파. 해봐, 격파.
발차기. 점점 높이 하는 거 해봐.
와.
오, 진짜 세.
아우! 와! 움직이니! 와! 발차기.
윤지 발차기 해봐.
하나, 셋! 으아! 이거 펀치. 펀치. 주먹! 주먹으로. 으아!
태권, 태권, 태권. <laughs> 잘한다, 윤지. 최고다.
아이고, 다리.
아이고. <laughs> 부끄부끄 실수했어요.
부끄부끄, 부끄부끄.
괜찮아.
우와!
와, 윤지 최고. 엄마가 재우 위에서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 알려주려고 준비한 게 있어. 승민이는 노래 다 알지?
당연하지.
좀 불러봐봐.
아름다운 이 땅의 금수강산에.
아니,
금수강산에.
이렇게 노래 있고 여기에는 그 1절에 나오시는 분, 단군, 동명왕, 이사부 거야. 그래서 이거는 수시로 우리가 갖고 다니면서 들으면은 재우가 귀로 외워질 거야.
응.
그리고
따끔따끔 보이네.
윤지? 알았어, 윤지 앉아봐. 그 승민이는 이제 중1이니까 얼마나 이 우리나라의 위인들을 많이 알고 있는지 엄마 한번 테스트 해봐야겠어. 이게 이렇게 카드가 있잖아. 근데 1절, 2절, 3절, 4절, 5절이 있어. 근데 아니 오빠한테 한번 물어보려고.
당연 할아버지 당근 그런 거지.
이게 이렇게 앞에가 있는데 찍으면
이거 다 same 펜이야?
세이펜 다 호환돼. 요새 세이펜 엄청 좋아. 그래서 이렇게 펼쳐놓고 우선 1절만
어. 이제 예쁜 다리.
승민이가 한번 맞춰봐. 엄마가 여기를 찍어보고.
백제를 세운 왕이에요.
완전
고구려를 세운 동명성왕의 아들이라는 이야기가 전해져요.
아, 엄마 나 알겠어. 나 알겠어.
온조왕.
농업을
재우 뭐?
백제왕.
발전시키고 영토를
백제왕?
온조왕.
넓혀 백제가 성장할 바탕을 만들었어요.
온조왕? 자, 넘겨볼게요. 백제를 세운 왕이에요. 고구려를 세운 동명성왕의 아들이란 이야기가 전해져요. 농업을 발전시키고 영토를 넓혀 백제가 성장할 바탕을 만들었어요. 재우는 백제왕, 형아는 온조왕, 정답은 온조왕.
아니.
오! 아, 윤지야.
아니,
백제의 마지막 왕이에요. 신라와 당나라의 공격에 맞서 싸웠지만 결국 나라를 지키지 못해 백제가 멸망했어요.
아,
그때 많은 궁녀들이 슬픔에 잠겨 낙화암에서 몸을 던졌다는 이야기가 전해져요.
닐 암스트롱.
아, 승민아, 닐 암스트롱이라니. 우리나라잖아.
마이클 잭슨.
아, 왜 그래, 승민아.
의자왕.
아, 장보고, 장보고.
몸을 던졌단, 의자왕이라고? 오케이. 볼게. 짠. 오, 의자왕.
예.
<laughs> 승미, 최고다.
아, 엄마.
하고 싶은 대로 하는겨. <laughs> 오. 아이고, 머리 긁자, 긁자. 오, 다리 왜 이렇게 올라가? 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오!